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목입니다. 피파 18 선수 커리어보드 제 32화입니다. 32화는, 네, FA컵 8강전, 와포드와의 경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저번에 홈경기에서 리그에서 1대1로 비겼는데, 그 아쉬움을 금방 풀을 털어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금방 잡아냈습니다. 8강 대진표가 나오려나요? 네, 나오네요. 어, 지금 의외의 팀들이 올라와 있어요. 아, 이제 맨시티가 빅클럽의 자존심을 걸어야겠죠? <laughs> 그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살비오, 예. 역금을 때렸던 그런 슈팅이었습니다. 좋아요 아 제주 어 답이 달라봐 너무 양보를 했어요 한번 때려봐도 됐을 텐데요 아잘 어, 남겼네요 에델송 걷져냅니다 뺏었어요 칼로커쉿 <립> <립> 여기서 어. 우 예 수비진들이 꽤 많이 둘러쌌네요 제주스 알라바 슛 들어왔어요 예 크리스토퍼 강이 팀의 선취골을 만드는데 성공합니다 예, 굉장히 세밀한 패스 나왔었고 크리스토퍼 강이 막기 어려운 지점으로 잘 쐈습니다. 이건 손을 뻗어도 못 막을 그런 위치였죠. 예, 맨시티가 1대 0으로 앞서가게 됩니다. 과연 계속 앞서갈 수 있을까요? 카이오커, 크로스, 잘 올렸어요! 그러나, 건어내는 와포드입니다. 아, 예서 예, 뿔소유로, 어떻게든 와포드가 득점을 만들려고 했네요. 고더킥입니다. 슈, 마녀리아스! 예, 헤더가 떴어요. 좋아요, 데브라이너! 예, 데브라이너도 특정 레에 합류를 하네요. 와, 데브라이너의 이런 침투로 와포드의 골망을 가르는데 성공했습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리그에서의 아쉬움을 이렇게 훌훌 털어내고 있습니다. 예, 데브 라이너의 득점을 앞세워서 점수는 2대 0이 됩니다. 페레이라, 오잘 돌았어요. 통신 상태가 안 좋은 다음 양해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페레이라의 공격은 위협적이었네요. 제주스, 제주스. 수비소가 합격하는데요. 알라바. 슛! 제주스! 들어갔습니다. 예. 이젠 행운까지 맨시티의 편이네요. 다시 한번 볼까요? 크리스토퍼 강의 쏜공이 굴절이 됐는데 예, 크리스토퍼 강의 쏜공이 제주스에게 잘 갔네요. 가브리엘 제주스가 이런 득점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제주스의 FA컵 첫골이네요. 그리고 교체 아웃이 되며 3대 0이 됩니다. 마포드. 아 회심의 중거리포가 예 빗나갔어요. 카이워커, 카이워커 잘 내줬고 알라바. 예, 알, 팔카오의 슈팅, 빗나갔습니다. 예, 맨시티가 FA컵 4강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예, 3대0으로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유감없이 보여줬어요. 예, 선수들도 다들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네요. 예, 크리스토퍼 강은 굉장히 좋은 활력을 보였습니다. 평점 8.8 이고요 예. 8.8을 받았고 맨시티는 4강으로 가게 됩니다 와이 맨체스터시티 선수들이 죄다 먹어버렸네요 베스트 11 완전히 예 굉장히 무서워요 이제 8강 진출 팀들이 하나둘씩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 예 그동안 이러, 이 팀, 저팀 8강에 진출을 했는데 말이죠. 그 와중에 리버풀은 2대0로 이겼다가 2차전엔 3대0으로 졌어요. 예. 맨시티가 EPL의 자존심을 세우러 가겠습니다. 안드레우트와의 경기입니다. 챔피언스 리그 16강 2차전. 맨시티와 안드레우트의 경기입니다. 지난 1차전에선 맨시티가 1대0이겼죠 크리스토퍼 강의 환상적인 중거리 포함께 말이죠. 예. 8강으로 가을 팀은 과연 어느 팀이 될지. 프랑크푸르트 레알, 그리고 바이에르미넨 등이 8강에 오른 상태입니다. 과연. 다크로스들도 포진한 신격강전 어떻게 될까요? 크리스토퍼가 아구에로 슛! 오좀 안좋았던 슈팅이었네요 아구에로 아 여기서 막아내네요 오우 바로 슈팅을 시도 했었습니다. 일단 코너킥 얻어냈고 와 헤더 명합에서 밀리면 안되는데 말이죠. 자 이거 패스가 차단이 됐습니다. 크리스토퍼가 슛! 아. 예, 골키퍼가 온몸을 던져 막아냈고, 아직 찬습니다. 아그에로! 예. 맨시티가 일단 총합 2대 0을 앞서게 되네요. 예. 맨시티의 집중 력이 좋았죠. 그나저나 통신 상태 안 좋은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패스를 하고 크리스토퍼가 패스 잘 이어졌어요. 직선 패스, 아고에로가 마무리를 지어줍니다. 팻 감독을 열광시킨 아고에로의 득점. 점수는 1대0, 총합 2대0입니다. 드려봅니다. 예, 안드레트. 예, 슈팅 한번 나왔었습니다. 하이오커, 아, 아고이로군요. 슛! 2대0입니다. 예. 2대0으로 이렇게 앞서게 되네요. 3대0, 안드레우트를 점점 궁지에 몰게 만듭니다. 이번에는 아고에로와 또, 이번에도 아고에로와도 이런 합장이 나왔어요. 여유롭게 인사이드로 깔아쳤습니다. 그렇게 해서 점점 2대0이 되었고, 예. 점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로스 well, 걷어냈습니다 잘 찔려졌고 카이오커예 uh, really yeah. 점수를, 점수를 to 더 벌릴뻔 했네요 Uh, 아고에로 크리스토퍼가 좋아요. 아고에로. 아고에로 뛰어 가요. 아! 수비수에게 둘러싸이다가 볼을 뺏겼습니다. 아고에로. 야, 좋아요. 슛! 슛! 어우... 지금... 아주 잘 막았어요 안드레이드 아... 팔카어! 팔카어! 파이카오. 아... 팔카어가 결정적인 찬스를 놓쳐버렸습니다 그나저나 모드리치가 다쳤었네요 짧게 코너킥을 하네요 오우 가장 효율적인 공격이 나왔어요 오우 댄돈커 댄돈커의 가마차하력이 굉장히 위협적이었습니다 데브라이너 아~ 잘 찔려졌는데 세게 찼으면 좋았을 텐데요. 2대0, 총합 3대0으로 맨시티가 챔피언스리그 8강 라운드로 가게 되었습니다. 예. 안더레우트를 상대로 무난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평점 9.3이고요. 네 경기 결과는 다음과 같이 나왔네요 예, 맨시티가 이렇게 1대0으로 이겼고 예, 2대0으로 이겼고 그리고 아 이거 챔피언스리그에서 또 맞붙어요 아 다섯 번째 대결하고 여섯 번째 대결 아 정말 질립니다 질려요 예, 예 다음 상대는 에버턴입니다 에버튼 은근히 상대하기 까다로웠어요. 두번 비기고 승부차기로 한번 졌어요. 그럼 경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버튼과의 경기입니다. 맨시티를 여러 번 물매긴 팀을 만났습니다. 과연 이 에버튼을 상대로 맨시티가 복수를 할수 있을까요? 두번 붙어서 비겼는데 승부차기 패한 번을 포함한 거죠? 카라바오컵에서 져서 탈락을 당한 바가 있습니다 13위이지만 결코 우습게 볼 팀은 아니고요 그럼 경기 시작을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크리스토퍼가 일단 <목소리가> 카이 워커 예카이 워커가 찔려준 패스 잘렸습니다 슛! 오 어, 오나나가 막았습니다 슛 o no! 아, 이걸 골대를 향했어요. 예. 좋아요, 알라바. 알라바. 슛! 아! 예 지금은 왜? 네. 슈팅을 세이도를 하지 않는, 는지 모르겠습니다. 바클리. 오! 아, 이걸 퍼스 차단을 충분히 할수 있을 것 같은데. 시도를 못했습니다. 김도관 아, 김도관골 소유를 못했네요. 칼로커. 일단, 뒤로, 패스를 해줍니다. 페리난지류카세이죠 슛! 아, 예, 좋아하는 코스에서 살짝 벗어나긴 했습니다. 그래도, 굉장히 좋은 슈팅이 나왔고요. 슛! 아, 이거, 골키퍼 세이브가 있었네요. 크로스, 슛! 아... 아, 이거 크로스 잘 올렸는데 말이죠. 한번 속이는 동작 좋았고, 아, 이거 박클리, 슈나이달리. 예, 벤테케 슈팅 벗어났습니다. 산드로 바클리. 바클리 예 바클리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었죠 칼리오커 크리스토퍼가 슛아 좋아하는 코스가 또 나왔는데 아쉬웠네요 이번에도 로스 바클리 예 에버턴의 공격이 점점 시간이 갈수록 무서워지고 있습니다. 산드로, 산드로. 오! 야, 이 자동문 숨이 뭡니까? 이거. 딱 걷어내야죠. 예, 몸싸움에서 밀리고 아주 난리 났습니다. 예, 잘려 들어가는 헤더 막혔습니다. 좋아요. 아, 지금 이고 예, 휘스를 불지 하는 심판이었습니다. 양팀의 경기는 0대 0으로 비겼습니다. 아, 이거 두고두고 아쉽네요. 꼴대도 맞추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예. 카일 워커가 전치 3주 발목 부상 진단을 받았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번화 여기까지입니다. 3월은 이렇게 가게 되고요. 이제 4월도 가게 시작이 되, 됩니다. 맨체스터 더비가 또 있고요. 챔피언스 리그에서 말이죠. 예, 맨체스터와 맨유와의 인연 여기서 잘 끊어낼 수 있을지, 아, 끊어낸 게 아니고 잘 마무리를 할수 있을지 이번 시즌 말이죠. 이번 화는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항상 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노먹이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와 티스토리, 유튜브 채널 많이 구독해 주시고 알람 설정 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 여기서 블렌더 노력할게요. 감사드립니다.